확 뛰면서 이 타구도 멀리 갑니다.
야! 소리아노!
멀리 가는 타구, 이 타구 그대로 홈런이 됩니다.
이건 솔직히 좀 잘 쳤다.
타자 플라이가 될 것 같은데요.
야! 이경우! <laughs> 이것도 어퍼로 우렸어.
이 타구는 뒤로 야수가 따라갑니다만.
어퍼로 잘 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고 계신지요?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한명재입니다.
다나카.
감사 감사.
아, 두 개 또 감사합니다.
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저 스플리터는 무슨 어떤 저거지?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오, 저거 강화하면 좋나? 궤적은 강화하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1루 아웃입니다.
그냥도 나쁘지 않아 보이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아, 제발.
좌익수 잡았습니다. 잘 잡았습니다. 수비수가 정말 동물적인 감각으로 점프해서 잡아냅니다.
클럽원 걸걸요?
그냥 보내나요?
예전에 이 계정 나도 한두 번인가 해봤어. 아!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이 타구는 그대로 홈런입니다.
뭐야 이거?
2루로 송구.
막아야 된다.
2루로 송구.
타자가 오늘 공을 잘 보는데요.
아, 최고.
볼입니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잘 잡았습니다. 수비수가
아니, 근데 요즘에는 유인구 어설프게 던지면 다 맞아요.
감사 감사.
바깥쪽 꽉 차게 들어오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또 하나 감사합니다. 들어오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뛰어 올랐습니다. 잡아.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가끔 안 읽을 때 있더라고요, 근데. 다시 설정해야 되나?
그냥 보내나요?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아, 뭐야. 가드너 파워 최상이네?
저런 공에 배트가 나가면 안 되죠.
가드너 하면 공구 가드너밖에 그 뭐야. 하고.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이 투수 카운트를 잘 잡는군요. 스트라이크. 공 반개차로 볼입니다.
로베트.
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
그냥 보내나요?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뛰어올랐습니다. 잡아냅니다. 좋은 수비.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아, 다이지.
스윙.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1루로 1루 아웃입니다.
제주도 갔을 때요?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그냥 개인적으로 갔을 땐 렌트했지. 렌트 안 하고, 아, 어떻게 다녀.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운전할 줄 알면 렌트하는 게 편한데. 재밌게 다녀오세요. 운전할 줄 알면 렌트하는 게 편해. 아이, 제주도 가서 내 방송 보면 안 되지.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수비수가 안전하게.
근데 제주도 은근히 다 보기 힘들어. 짧게 가면. 시간 잘 써야 돼.
타자 손도 못 대는군요.
너무 너무 다 보려고 하면 힘들더라고.
스트라이크.
일주일이나 간다고? 뭐 하는데 일주일이나 가? 저단테. 11시야. 일주일이면 다 보겠다. 넉넉하겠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
아, 저거 세던데.
이 투수 카운트를 잘 잡는군요. 스트라이크.
아, 저거 좋더라.
스트라이크입니다.
비속 있으면 비속 쓰고 싶어. 아, 비속이 없더라.
늘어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에헤.
2루타 처리.
아씨, 왜 이렇게 힘들지? 타점이.
그냥 보내나요?
아, 그렇지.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오, 이걸 잡는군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아, 노림수가 안 와. 팍팍 꽂는데.
늘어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얘네 순발이에요.
볼입니다.
아직 안 바꿔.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타자 손도 못 대는군요. 스트라이크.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아, 볼이다, 씨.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투수 타자를 농락합니다. 스윙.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너무 얕다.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위에 올랐습니다. 잡아냅니다. 방망이가 헛돌았습니다. 스윙입니다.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타이밍을 못 맞추는군요.
이거 알았는데.
스윙.
방금 거 쳤어야 되는데, 슬라이드.
수비 중계합니다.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와, 이게.
좌익수 잡았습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야!
확 이 타구도 멀리 갑니다.
소리아노!
멀리 가는 타구, 이 타구 그대로 홈런이 됩니다.
이건 솔직히 좀 잘 쳤다.
홈런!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어퍼로 후렸어.
타자 플라이가 될 것 같은데요.
야! 이경우!
이 타구는 뒤로 야수가 따라갑니다만 살짝 담장을 넘어갑니다.
<laughs> 이것도 어퍼로 우렸어. 어퍼로 잘 맞는데? 선동열 거? 다 어퍼로 때렸어 방금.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자, 어쨌든 역전에 성공.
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아!
아웃!
와, 살 수 있었는데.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바깥쪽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뭐 제구가 안 됐어요. <laughs> 쉣. 야, 포볼 될 뻔했다. 야, 순속인데.
늘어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방금 제구가 안 됐어.
볼입니다. 이 투수 카운트를 잘 잡는군요. 스트라이크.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몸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그쪽은.
수비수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순발이니까? 아, 안 됐다. 아, 큰일 날 뻔했다. 이루 던졌으면 죽었다, 이거.
이 투수 카운트를 잘 잡는군요. 스트라이크.
아씨, 바로 꼽네. 쳤어야 되는데. 에헤이.
아웃! 3루로 길게. 배트가 너무 늦었군요.
아!
스윙입니다.
아씨, 너무 빨리 꽂아. 아씨, 무사 이룬데 점수 못 냈네요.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지금은 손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 볼이군요.
와, 이걸, 씨. 스플리터가 안 빠지네. 풀어칠진 몰랐다. 그리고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이번 더 빼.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이것도 위험했죠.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두 타자 상대하고가 문제야. 구위가 확 떨어져서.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공 반개차로 볼이군요. 타자가 오늘 공을 잘 보는데요. 볼입니다.
아, 빨리 빨리. 최정 어서 오고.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와, 씨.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잘 쳤는데.
투수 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아웃입니다. 아웃.
아, 에헤, 이거 아니죠.
돌았습니다. 스윙입니다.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우익수가 잡습니다.
아, 바람이라도 좀 꺾여주면 좋은데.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1루로 송구.
타자 망주요? 투수 망주요? 위험하다.
잘 잡았습니다. 수비수가 동물적인 감각으로 점프를 해서 잡아냅니다.
와, 이게 걸려? 한참 위에 뺀 것 같은데. 야, 제발 몰라라. 아, 안 해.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세이프, 세이프네요. 세이프.
클락이에요, 제 거. <laughs> 저거 아무 모르길 바랬는데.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여길 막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는데. 아, 진짜 컨사 하지 마. 다행이다.
수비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아, 다행, 다행.
수비 중계 플레이합니다. 2루로 송구.
아, 김낙게 쓰지 말까. 저번에도 부트 던지다가 쳐맞았는데.
타자 손도 못 대는군요. 스트라이크.
컨사 안 나온 게 어디냐.
타자 배트가 무디군요. 스윙.
저걸 낚이면 어떡해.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아, <laughs> 씨. 야, 이걸 아니자. 아, 한참 보고 휘둘렀는데 볼인 거.
살짝 빠졌나요? 볼입니다. 볼이 너무 빠집니다.
아, 나도 모르게 손이 나갔어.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볼? 볼이네.
방망이가 헛돌았습니다. 스윙입니다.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그냥 보내나요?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져봐라.
수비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수비 중계 플레이합니다.
야, 제발. 아우, 알고 있었는데. 아깝다. 저 던질 것 같았는데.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처리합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아, 잡혔다. 씨.
아, 이걸 잡나요? 멋진 수비입니다. 잘 잡아냈습니다. 수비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뭐야, 연장이었네? 언제 연장까지 왔어? 와, 씨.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풀어칠 걸 그랬나?
수비수가 안전하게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라이트하고 넘어가나요?
어?
넘어가나요? 안쪽으로 떨어지면서 홈런 됩니다.
잘 쳤어요.
뭐야, 끝났나?
이 코스의 공은 잘 맞아도 파울이 되는 건데 타자가 대단하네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냥 교체할 걸. 교체 3번 남았는데. 아, <laughs> 교체 3번 있었는데, 씨. 역풍이라.